세상을 들려주는 목소리 지금 시작합니다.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충청남도 시각장애인복지관. 이곳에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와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많이 알고 계시는 점자책을 읽는 법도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점자책에도 한계가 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듣기 위해 저희는 첫 번째로 시각장애인 윤진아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해로 서른아홉 살이 됐고요. 어, 두 아이의 엄마인 시각장애인 윤진아입니다. 일단은 시각장애인이 책 같은 거를 읽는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 일반 비장애인 분들은 점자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시각장애인들이 점자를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일반 비장애인 분들처럼 책을 읽을 수도 없고, 근데 그렇게 낭독봉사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이 녹음을, 책 같은 걸 녹음해 주시면 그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책들을 다 녹음을 해주시기 때문에 정보 습득에도 많이 도움을 되고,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낭독봉사란 시각장애인을 위해 글을 소리내어 읽어주는 봉사활동을 말하고 이 봉사자들을 보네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삼십 대 초에 어느 지역 신문을 보고 광고를 보고 찾아갔었는데요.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어, 책을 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대신 책 읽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올해로 이십팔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때는 녹음실이 마땅히 있지 않아서 아, 카세트 테이프로 녹음을 했던 기억이 많이 나고요. 주위에 소음이나 생활 소음들이 있어서 소음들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녹음을 하고 이런 경우도 있었고, 지금은 좀 시설이 훨씬 좋아져서 아, 컴퓨터 작업을 하니까 좀 더 녹음하는 데는 아, 환경이 쾌적해진 것 같습니다. 제 방송을 전국 방송으로 에이아르에스로 듣고 있는데요. 아, 타 지역에 사시는 어떤 분이 제 방송을 듣고 삶의 활력을 좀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그분을 찾아뵙기도 했었고 서로 만나서 아, 녹음봉사한 이야기도 하고 또 그 방송을 통해서 당신이 어려운 시기에 잘 극복했다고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셨다고 그래서 그때가 가장 뿌듯하고 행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손으로 만지는 점자의 어려움을 낭독 봉사를 통해 해결할 수 있는데요. 낭독 봉사에는 책 읽어주기, 시험 문제 읽어주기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정보 습득이 가장 쉽기 때문에 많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음, 저희 기관에서 만든 자료를 이제 보급 받으셔서 뭐, 뭐 자격증 취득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취업을 하셨다거나 아니면은 이걸 통해서 뭐 어떤 뭐, 뭐 배움의 배움을 좀 더 뭐 그 배움의 길을 좀 더 확장할 수 있다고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럴 때마다 저희는 뿌듯함을 느끼고 일을 하고 있어요.
음, 보통은 그냥 일반 책들 읽을 때 많이 도움이 되는 편이고요. 제가 최근에 많이 도움을 받은 거는 시험 같은 거 볼 때, 그러니까 묵자지로 나오는 것들은 이제 저희들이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낭독 봉사님들이 이제 봉사를 해주셔서 그게 녹음을 해주시면 그때 그렇게 많이 들었었어요.
저희도 직접 낭독 봉사를 해보기 위해 관련 사전교육을 받아보았습니다.
어, 일단은 그 녹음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신다고 해서 감사드리고요. 녹음을 하기 위한 대체 자료 중에 녹음 자료를 제작하기 위한 간략한 교육을 좀 시작을 할게요. 목적은 저희 기관으로서는 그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을 위해서 만든 그 도서를, 도서 중에 녹음 도서가 주, 어, 들어가고요. 자, 저희 기관에서는 그 녹음 자료를 제작을 할 때, 어, 몇 가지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뭐 이거는 기본이겠지만은 낭독 전에는 웬만하면은 뭐 과자라든가 뭐 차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는 먹는 것을 조금 제한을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은 그 뭐, 뭐 침이 분비되는 데서 거기서 이제 나오는 소리 같은 것들이 이제 같이 함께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낭독 전에는 그냥 뭐 따뜻한 물 한 잔 정도, 이 정도만 저희는 이제 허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낭독을 할 때는 뭐 자세에 따라서 목소리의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웬만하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본 녹음 도서는 시각장애인들의 지식 습득을 위하여 녹음, 어, 수록, 보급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녹음, 이제 서두에 녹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목차, 머리말, 본문 이런 순으로 녹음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도서를 녹음해 주실 때는 목차하기 전에 이게 어떤 도서라는 걸 알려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어, 맨 처음엔 도서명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저자, 지은이, 그 다음에 발행인, 아니면 그 다음에 발행사, 출판사 말하는 거고요. 발행 연월일, 그 다음에 낭독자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본문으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 멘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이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한 삼 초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낭독의 낭독자 누구누구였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녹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파일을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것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교육을 받은 뒤 저희는 녹음실에 가서 낭독 봉사에 직접 참여하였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복지관 녹음도서. 본 녹음도서는 실명으로 인해 독서에 불편을 겪고 있는 시각장애인들의 교양생활과 폭넓은 지식의 습득을 위하여 충청남도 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녹음, 수록, 보급하는 것입니다. 도서명 새벽 세 시, 지은이 새벽 세 시, 발행인 장상진, 발행사 경향비피, 초판 일 쇄 발행 이천십육 년 구월 삼십일, 초판 이 쇄 발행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 낭독자 이윤아입니다.
십사 페이지 반쪽. 세상에 고맙다는 단어가 있어서 다행이야. 내게 와주어서 고마워. 나를 사랑해 주어서 고마워. 나를 지켜주어서 고마워. 언제나 내가 너의 사람일 수 있게 믿음을 주어서 고마워. 넌 나의 사랑이자 영원한 고마움이야. 이상으로 낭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독자 장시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봉사를 바탕으로 저희가 녹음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나요?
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어느 날 저에게 선물이 왔습니다.
이 선물을 통해 저는 세상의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저의 눈이 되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 선물은 바로 목소리입니다.
이 목소리 덕분에 저는 하루하루가 즐거워졌습니다. 앞으로도 이 목소리를 계속 듣고 싶습니다. 세상을 들려주는 목소리가 되어주세요.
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어느 날 저에게 선물이 왔습니다.
이 선물을 통해 저는 세상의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저의 눈이 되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 선물은 바로 목소리입니다.
이 목소리 덕분에 저는 하루하루가 즐거워졌습니다. 앞으로도 이 목소리를 계속 듣고 싶습니다.
세상을 들려주는 목소리가 되어주세요.
오케이.